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이 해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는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기도하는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 말씀 성령 받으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이 말을 전하면, 내가 복음을 전하면 내가 복음이 되고요. 지가 복음을 전하면 지가 복음이 되고, 내 생각대로 복음을 전하면 생각의 복음이 되고, 또 자기 잘났다고 복음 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의 잘난 맛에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뭐 여러 가지도 많습니다. 내 생각과 뜻과 모든 것들이 다 안 맞으면 아니다라는 것이요.
그거는 모든 분들이 성경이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이 그렇다면 아멘 해야 돼요.
아멘.
세상 말은 아멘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성경이 그렇다면 아멘 해야 돼요.
아멘.
성경이 그렇다면. 그래서 성령 받으라는 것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성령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어떠합니까? 돕고 계십니다.
인도하시고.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심을 또한 느끼게 되고 그 속에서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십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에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어 주실 것을 분명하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다른 보혜사를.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 아멘.
아멘.
요한복음 16장 7절에 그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속 죽지 아니하고 계시게 되면 성령께서 다른 보혜사를 이 땅에 보내시지 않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보혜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변호의 증인 곁에 서서 격려하고 또 도와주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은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성령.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게 되면 우리의 생각까지 지배해 주신다는 사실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바로 그분이 다른 보혜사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 다른 보혜사. 이전에는 예수께서 보혜사로 도우셨지만 이제는 성령께서 보혜사가 되셔서 우리를 격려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옛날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지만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 바로 사흘 만에 부활 승천하신 후로 이 땅에 계시지 않겠지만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다른 보혜사가 성령을 우리들을 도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제일 먼저 우리들에게 말하는 것이 성령 받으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성령 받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말씀이 요한복음 20장 22절의 말씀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성령.
승천하실 때에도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4, 5절의 말씀 보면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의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요한과 예수님과의 두 분의 관계 속에서 그때 당시만 해도 예수님보다 요한이 더 훨씬 더 유명했습니다. 엄청나게 유명했고 예수님은 유명하지 않았어요. 이때 당시만 해도. 그러면서 요한이 그때 당시에는 물로 세례를 줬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말하는 부분들이 이런 말씀이다라는 거죠. 내 뒤에 오신 이가 나보다 더 능력 많으시고 내가 그 분의 신들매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다. 신들매라는 것은 신발짝 든 것도 내가 그 너무나 감사해서 들지 못하겠다라는 그러한 요한의 고백이다. 누가? 내 뒤에 오신 누가? 예수님. 나는 너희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시지만은 내 뒤에 오신 분은 성령의 세례를 주신다라는 것을 요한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사도행전 11장 15, 16절의 말씀 보게 되면 성령 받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 받는 것은 꼭 성령 세례입니다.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저에게 임하여 시기를 저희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을 요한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하신 것이 생각나노라. 아멘. 성령 받은 것을 가르쳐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례라는 것은 물세례와 성령 세례가 있습니다. 물세례와 성령 세례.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줬거니와 그는 성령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시니라. 이스라엘 민족들도 세례를 받고 저 여러분들도 세례를 받고 장로교에서는 세례, 바로 침례교회 순복음전에 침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33절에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 머무는 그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인 줄 알게 하셨기에. 아멘. 그래서 성경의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분명히 구분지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3장 11절의 말씀 보게 되면 나는 너희를 회개케 하게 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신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아멘. 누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성령과 불. 그래서 옛날에는 바로 처음에 예수부터 초창기 때만 해도 뭐라고 말씀드려? 불 받아라! 막 그랬지 않습니까? 목사님들이 성령의 불을 받으라는. 누가복음 3장 16절 요한이 모든 사람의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거니와 나보다 능력 많은 이가 내 오시나니 나는 그 신들매를 감당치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마태복음 3장 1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3장 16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물세례는 본래 물에 잠겼다 나오는 침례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한 사람은 이 물세례를 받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다 세례를 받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는 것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성령 세례는 바로 가장 쉽게 하는 표적 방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방언. 이제 옛날에 제가 예수를 처음에 접했을 때는 장로교에서는 이 방언이라는 게 2단 3단이라고 보고 그 순복음 쪽에서는 방언을 많이 했어요. 방언을. 근데 요즘에는 교단을 초월해가지고 이제는 없어요. 순복음이고 장로교, 성결교, 침례교 모든 것이 다 이제 쉽게 말하면 짝땅이 돼버렸다라는 거죠.
짬뽕이.
짬뽕이 됐어요. 짬뽕이. 왜? 근데 각자의 받은 은사대로 목사님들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사도행전 10장 45절 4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를 받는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인하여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높임을 이르시음이리라. 방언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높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성경에 그렇습니다. 제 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인 거예요. 사도행전 19장 6절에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무엇도 하고 방언도 하고 성경에 방언도 한다라는 거예요. 1장 15절도 마찬가지, 11장 15절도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저에게 임하시고 처음에는 우리에게 하신 것 같이 하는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4절 저희가 다 성령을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2장 33절의 말씀 보면 하나님의 손으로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시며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것을 부어주시니라. 아멘.
성령을 받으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분명하게 성경에 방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초창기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목사님들이 그래요. 김 선생님, 오늘은 소나무 뿌리 하나 흔들어 뽑으라 이거예요. 방언 받지 못하고 내려오려면 내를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때 당시 그랬었어요. 산기도 가면은 나무 붙잡고 찬양해 기도합니다. 주여. 지금은 그때 당시 9시에 가서 새벽 4시까지 기도했었어요. 금요 철야에는. 그 기도 철야했어요.
오랫동안.
예. 그리고 수요 기도하고, 저 목욕 기도회도 하고요. 금요 기도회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근데 목요일 날은 성경 공부를 가르쳤어요. 근데 언젠가는 없어졌어요. 저기, 뭐, 최 목사님이니까 저기, 말씀할 때, 옛날에는 기독교가 교육이요, 이 세상 교육보다 훨씬 더 앞서갔었어요. 따라왔으니까, 세상 교육. 그러니까, 저거 교회에서 했던 건데, 방송국이 나와. 그 저기, 레크레이션 같은 거. 우리는 앞서야 된다는, 그때만 해서도 기도 많이 했습니다. 목사님들이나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을 받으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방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와 같이 바로 성령 세례를 받으면 방언을 말하게 됩니다. 그러면 방언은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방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그 첫 번째로 바로 사도행전 2장 4절에 말씀드린 저희가 다 성령을 충만해 받고 성령이 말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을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기서 방언은 성령이 말하심을 따라서 말하는 혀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혀로 인해 가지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혀를 움직여서 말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도 또 어떤 목사님들은 방언 안 터지니까 혀를 인위적으로 가르쳐주는 목사님도 계셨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아, 별의별 사람, 그 목회자의 자질, 목회자의 삶, 목회자의 생활 그런 것들 하게 되면 그런 게 다 나오는데, 그런 거는 제가 요즘에는 잘 안 합니다. 옛날에는 기독교인의 삶 속에서 꼭 해야 할, 지켜야 할 삶, 생활, 믿음 생활 그런 것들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방언이라고 혀의 말을 하는데 사도행전 2장 4절에 성인, 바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는 사람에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알한 리가 없다. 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아멘. 제가 말하는 것 성경에 그렇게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의 방언 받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성령의. 두 번째는 사도행전 2장 6절 8절 말씀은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 사람이 방언으로 제자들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기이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 각 사람의 난 곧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미뇨. 여기 말하는 것은 지방방언이라고 말합니다. 즉 각 나라의 말, 외국어를 뜻한다라는 거죠. 지금은 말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제가 전라도 지방에, 전라도 지방도 방언이라고 그랬었어요. 제주도도 방언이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만 옛날에는 그렇게 했었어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방언 두 가지라는 거. 성령이 말하는 건 우리가 말하는 그런 일반적인 방언. 성경에서 말하는 방언 두 가지 있다고 하는데 방언은 올바르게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가지 있다라는 것은 분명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9절에 말하면 그러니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방언하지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방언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내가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근데 저 상대편이 알면 안 돼. 그 사람이 상대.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기도 계속 하다가 하나님 이 사람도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 사람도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가만히 같이 기도하는 사람이 가만히 듣고 저 사람 저런 일에서 저런 죄를 지었어요. 소문내버린 사람도 많았었어요. 그때 당시만. 소문냈어요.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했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방언으로 하라는 거예요. 방언. 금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분명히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남을 가르칠 때에 방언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14장 19절에 말하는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게 하여 깨달은 마음에 다섯 마디 말하는 것보다 바로 1만 마디 방언으로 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것입니다. 다섯 마디 말하는 것보다 1만 마디 방언으로 하는 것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가르칠 때에 방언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말씀을 가르칠 때 방언으로 가르친다면 어떻게 됩니까? 참 옛날엔 그랬어요. 저기서 참 그런 거 보면은 재밌어요. 칠판 하나 딱 갖다 놓고는 방언기도에 그거를 썩 하면 그 영설해. 그런 많이 했었어요. 안찰도 받고. 안 받은 거 없어요. 안찰. 30분 동안 이렇게 안찰.